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자, 드디어 배터리 테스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아이폰17 시리즈의 배터리 실사용 테스트를 준비했는데요. 아이폰17, 아이폰 에어, 아이폰 십칠 프로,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까지 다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비교를 위해서 이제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마지막 플러스 라인업인 아이폰 십육 플러스까지 해서 총 다섯 대를 준비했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에어의 자리는 원래는 플러스였잖아요. 비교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에어와 에어팟 프로 삼 세대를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요번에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모든 기기는 새 제품 배터리 성능 백 퍼센트 상태이고요. 충전도 백 퍼센트로 다 풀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또 화면 밝기도 자동 밝기는 꺼뒀고요. 약 사백오십 니트 정도로 이제 밝기를 맞춰서 이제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이게 실제로 측정기를 써가지고 동일하게 해놓은 거니까요. 완전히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한 시간은 유튜브 영상을 연속으로 돌려봤어요. 근데 의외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다섯 대 모두 배터리가 그대로 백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뭐 아무래도 초반 구간은 배터리가 잘 움직이지 않는 경향이 있어서 좀 그런 것 같은데 나름 배터리가 좀 선방하는 것 같죠. 두 시간이 지나면서 본격적으로 차이가 나기 시작했는데요. 벤치마크를 돌리고 이어서 인스타그램을 켜두었는데 아이폰 십칠과 에어는 벌써 팔십 퍼센트대 중반까지 내려왔어요. 반면 프로와 프로 맥스는 구십 퍼센트 안팎을 이제 유지하면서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역시나 플러스가 프로 맥스 못지않게 버텨준다는 점이었는데 에어로 바뀌면서 다른 부분은 참 좋아졌는데 배터리 부분에서만큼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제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좀 차이가 확연해지더라고요. 쓰리디 게임과 벤치마크를 반복해서 돌려봤는데 아이폰 십칠과 에어는 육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프로는 칠십일 퍼센트, 프로 맥스는 칠십오 퍼센트 자리를 지켜냈고요. 이번에 저희도 테스트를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확실히 에어가 에이 십구 프로 칩셋이 들어갔지만 뭐 발열 처리가 좀 잘 안 돼서 그런지 최대 성능은 좋았는데 안정성이랑 평균값은 좀 상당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전보다는 배터리가 다소 빠르게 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편으로는 걱정했던 에어의 배터리가 뭐 아이폰 십칠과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어서 어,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네 시간이 경과했는데요. 틱톡과 인스타그램을 약 한 시간 정도 돌려봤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배터리가 좀 많이 다는 편이고요. 그리고 틱톡은 의외로 생각보다는 배터리가 잘 닳지 않습니다. 현재 배터리는 아이폰 십칠은 오십구 퍼센트, 에어는 오십칠 퍼센트까지 내려왔고요. 프로는 육십육 퍼센트, 맥스는 칠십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이제 슬슬 차이가 보이고 있는데 제가 확실히 좀 느낀 부분이 이번 프로 계열들이 안정성이 좀 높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단순히 배터리 용량이 크다기보다는 이번에 들어간 뭐 베이퍼 챔버, 뭐 알루미늄 unibody 뭐 이런 시스템이 한몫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전면, 후면 카메라로 영상 촬영을 해봤습니다. 특히 이번에 아이폰 십칠 시리즈는 모든 모델에서 전면 카메라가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로로도 영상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센서가 커지면서 화각도 상당히 큰 폭으로 넓어졌어요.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면 발열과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큰 작업인데요. 배터리를 보면 아이폰 십칠과 에어는 각각 삼십 퍼센트대 초반으로 떨어졌고요. 상당히 급격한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프로는 사십 퍼센트대 초반, 맥스는 여전히 오십일 퍼센트로 절반 이상을 가지고 있어요. 플러스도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뭔가 초반과는 달리 시간이 갈수록 에어의 배터리가 급속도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건 제 느낌뿐인 걸까요? 이번 여섯 시간째는 제가 게임을 돌려봤습니다. 아이폰 십칠은 이십일 퍼센트, 에어는 십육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이제 뭔가 끝이 보이고 있는데 반대로 프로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십구 퍼센트, 맥스는 아직도 사십일 퍼센트를 남기고 있고요. 플러스 같은 경우도 삼십팔 퍼센트로 여전히 건재했습니다. 차이가 크지는 않지만 확실히 에어의 배터리가 시간이 흐를수록 더 뭔가 빨리빨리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일곱 시간이 지나가고 있고요. 에어는 이제 구 퍼센트, 아이폰 십칠은 십사 퍼센트를 남겼습니다. 프로는 이십삼 퍼센트, 맥스는 삼십오 퍼센트예요. 일곱 시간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첫 번째 탈락자가 나왔는데요. 아이폰 십칠 에어가 일곱 시간 십구 분을 버티고 꺼졌습니다. 그리고 약 이십 분 정도 뒤에 바로 두 번째 탈락자가 나왔어요. 아이폰 십칠이 일곱 시간 사십오 분을 버티고 탈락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예상된 결과였지만 그래도 뭐랄까 생각보다는 에어의 배터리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물론 좋다고 하기도 좀 애매하긴 하지만요. 어쨌든 에어와 일반 모델의 배터리는 얼추 비슷하게 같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덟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아이폰 십칠 프로도 한 자릿수로 떨어졌어요. 결국은 여덟 시간 삼십오 분을 버티면서 아이폰 십칠 프로가 세 번째로 탈락했습니다. 제가 오늘 배터리 테스트를 상당히 빡세게 돌린 걸 감안하면 정말 선방했다고 볼 수 있죠. 이제 남은 건 십육 플러스와 십칠 프로맥스 이렇게 두 대인데 얼마나 더 갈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이제 무려 아홉 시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십육 플러스와 맥스만 남아있는데요. 아홉 시간 이십일 분에 십육 플러스가 네 번째로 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홉 시간 삼십일 분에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가 이제 그 수명을 다하고 꺼졌습니다. 역시 프로 맥스 이번에도 엄청난 저력을 보여줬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프로 맥스가 일 등 할 건 뭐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오랜만에 플러스를 봐서 그런지 와, 이 플러스가 배터리 하나는 정말 끝내줬구나, 요런 게 좀 재밌는 포인트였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아이폰 십칠 에어입니다. 총 일곱 시간 십구 분을 버텼고요. 이 에어 같은 경우는 얇고 가벼워서 휴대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배터리는 상대적으로 확실히 짧다고 할 수 있어요. 에스엔에스나 가벼운 사용 위주라면 하루는 뭐 충분히 커버할 수 있겠지만 뭐 촬영이나 게임 이런 좀 헤비한 작업들이 많다면 이 보조 배터리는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좀 잘 버텨주긴 해서 그래도 뭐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화면이 좀 크다 보니까 이 절대 배터리 용량은 조금 모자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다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걱정했던 것보다는 뭐 선방했다. 다음은 아이폰 십칠인데요. 총 일곱 시간 사십오 분을 버텼습니다. 기본 모델 치고는 상당히 준수하게 나왔어요. 가격 대비 성능과 배터리의 균형은 좀 무난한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장시간 부하를 거는 작업들, 뭐 이런 작업들을 좀 많이 한다 그랬을 때는 프로 라인업에 비해서 좀 한계가 보이긴 했습니다. 이번에 애플에서 전작에 비해서 동영상 기준으로 뭐 여덟 시간 정도 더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솔직히 체감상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번에 디스플레이도 프로모션을 지원하고 뭔가 전작보다 배터리를 조금 더 쓸 요인들이 많아지긴 했어요. 뭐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력 효율이 개선이 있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이게 전작 대비해서 배터리가 훨씬 더 늘었다, 이런 체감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칠 프로인데요. 총 여덟 시간 삼십오 분을 버텼어요. 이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성능과 배터리를 좀 균형 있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항상 그래왔듯 이제 준수한 배터리 시간을 보여줬고 또 과부하가 걸리는 작업에서도 뭔가 기존 대비해서는 조금은 덜 부하가 먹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아이폰으로 영상 만들고 좀 전문적인 작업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한테는 이게 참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번에 프로 라인업에 들어간 이 베이퍼 챔버 때문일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열감이 좀 줄어들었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런지 배터리도 상대적으로 좀 더 잘 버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아무튼 현존하는 스마트폰들 중에서는 상당히 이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육 플러스 모델인데요. 총 아홉 시간 이십일 분을 버텼습니다. 세대가 지났음에도 여전히 배터리 효율에서는 정말 최강자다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번에 이 모델을 테스트에 넣은 거는 좀 비교하기 위해서 넣긴 한 건데 사실 이게 아이폰 십칠 일반 모델이랑 비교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죠. 애시당초 배터리 사이즈 자체가 다르니까요. 그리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일반 모델도 이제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공평하게 비교가 되었다, 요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데 확실히 배터리 용량 높은 놈이 깡패라는 거를 한번 이제 다시 느끼게 해주는 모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인데요. 이번 테스트의 우승자죠. 총 아홉 시간 삼십일 분을 버텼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자리를 양보하지 않고 일 등을 지켜냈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긴 해요. 이게 아무래도 제일 용량이 큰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일 등 할 거라는 거는 예상을 했지만 그래도 이번에 이 프로맥스 모델의 저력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장시간 촬영을 해야 되거나 게임, 외부 활동 이런 게 좀 많다 하면은 진짜 이 프로맥스는 좀 대체하기가 좀 어려운 모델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배터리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봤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에어에 대해서 참 걱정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뭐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게 훌륭하단 말은 절대 아니에요. 아무튼 에어 구매하실 분들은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 정도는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